심한 허리 통증에 시달리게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디스크와 협착증입니다. 허리 디스크는 대체로 허리를 앞으로 굽혔을 때 통증이 심해지며 협착증은 허리를 폈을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 두 가지 경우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근육, 인대 질환일 때 그렇습니다. 무리하게 무거운 짐을 들었을 때 혹은 운동하거나 나쁜 자세로 갑자기 움직였을 때 삐끗하는 느낌으로 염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제대로 된 부위의 치료만 올바른 방법으로 받는다면 금방 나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허리 근육이나 인대를 다치신 분들이 도침 치료 두세 번만으로도 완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다친 근육과 인대 부위를 아는 것과 긴장을 푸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을 통해 풀거나 침 치료로 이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평소 찜질, 반신욕, 족욕 등을 통해 몸의 온도를 올려 근육의 혈액순환을 좋게 해 이완시킬 수도 있습니다.